혹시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해본 적 있습니까? 아마 내용물부터 포장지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괜찮은지 점검해 볼 겁니다. 안에 들어가 있는 편지는 잘 써졌는지 혹은 그 편지가 얼룩지진 않았는지 점검하고요. 또 포장지가 어디 구겨진 곳은 없는지 생각해 볼 것입니다. 이는 선물을 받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때로 정갈하게 포장되어 있는 포장지는 준비한 사람의 마음 같아서 뜯기가 참 미안할 때도 있습니다. 정성껏 준비된 포장지를 뜯고 나면 어떻습니까? 선물한 사람이 나를 생각하며 골랐을 내용물에 그 내용물을 보면서 감동합니다. 이처럼 누군가에게 건네는 선물은 포장부터 내용물, 심지어는 그것을 고르고 준비하는 모든 과정에까지 준비한 사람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 또 다른 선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준비했다고 하는 선물입니다. 근데 이 선물은 뭔가가 이상합니다. 방금 전에 얘기했던 선물과 모든 것이 다릅니다. 선물이라고 건네는 물건은 정체를 알 수 없는 포장지로 싸여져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 그 포장지는 더러워 보이는 것으로 얼룩져 있고 쾌쾌한 냄새까지 납니다. 포장지를 보니 눈살이 저절로 찌푸려집니다. 포장지가 너무 더러워서 위생장갑을 끼고 선물을 뜯어야 됩니다. 선물을 뜯어보니까 점점 악취가 심해집니다. 선물을 뜯기 불쾌할 정도로 도를 넘어서 이제는 어떤 내용물이 담겨져 있는지 걱정이 되기까지 합니다. 뜯어보지 않을 수가 없어서 준 사람의 마음이 있으니까 겨우 뜯어서 포장지를 확인해 봅니다. 작은 상자 속에는 죽어있는 동물의 시체가 담겨 있습니다. 이 선물을 나에게 준 사람을 올려다 봅니다. 그리고 그에게 어떤 말을 들을까 고민합니다. 그는 나를 보고 웃으면서 말합니다. 너를 사랑해서 준비했어. 널 생각하면서 준비한 내 선물을 받아줘. 만일 여러분이 위에서 말한 선물을 받는다면 그 두 가지의 선물 중에 어떤 선물을 받고 싶습니까? 아마 의심의 여지 없이 모두 전자의 선물을 받고 싶을 것입니다. 포장을 뜯을 때부터 내용물을 보는 것까지 나를 향한 사랑이 가득 담겨 있구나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선물 말입니다. 혹 누군가가 후자와 같은 선물을 여러분들에게 하려 한다면, 혹은 다른 사람에게 그런 선물을 하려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더럽고 악취나는 포장지로 죽은 지 오래돼 버린 시체를 포장해서 선물하려고 한다면 여러분은 당장에 말릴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죄로 얼룩진 더러운 포장지로 쌓여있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 죽어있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다 죽은 시체와 같은 삶을 하나님께 선물이라고 드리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는 당신을 사랑하고 예배합니다. 당신을 위해서 준비한 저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세상에 어느 누구도 다 부서져 버린 물건, 더러운 오물로 얼룩진 물건, 살아있지 않고 죽어버린 시체를 선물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선물을 주는 것도 받는 것도 어느 누구도 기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웃긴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삶은 그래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하나님께 어떻게 병신 같은 제물을 드릴 수 있겠냐고 말은 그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삶은 병신 같습니다. 온전한 것이 하나 없고 똥오줌보다 더 역겨운 죄로 더러워져 있고 마음은 이미 하나님을 향해 죽은 지 오래여서 썩은 내가 진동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걸 받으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병신 같은 제물을 드리는 사람은 곧 우리입니다. 오늘 본문은 죄로부터 자유로워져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진 새로워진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말하는 첫 부분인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위의 말씀은 새로워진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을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제물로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새로워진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근데 이 드리는 삶은 그냥 삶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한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말을 영어 성경으로 살펴보면 present입니다. present의 뜻이 뭐죠? 네, 선물입니다. 하나님께 선물로 우리의 삶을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곧 제물로 드리라라는 것은 너희의 삶을 하나님께 선물로 드리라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떤 것을 하나님께 선물로 드려야 할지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무엇을 드리라고 얘기하는지 다시 한번 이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말씀에서는 무엇을 드리라고 얘기합니까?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몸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소마라는 단어입니다. 이 소마는 그냥 육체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과 그 자체, 삶 전체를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소마라는 단어를 어떤 의미로 사용하냐면 인간이 몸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몸 자체가 인간이라고 얘기하는 의미로 이 소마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 자체를, 여러분 전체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너희의 몸을 드리라는 말은 나의 육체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곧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선물에는 특별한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집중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선물에는 특별한 세 가지의 조건이 달라붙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두 번째로 거룩한, 세 번째로 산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라는 의미는 영어 성경에서는 acceptable, 수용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받을 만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즉 하나님께서 무엇을 받으시겠습니까? 하나님과 같고 하나님께서 가치 있는 것을 받으시죠. 이 말인 즉슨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가치 있게 여기는 삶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조건은 무엇입니까? 거룩한 것입니다. 거룩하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하기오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특별한 것이 있는데 깨끗한 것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특별하게 구별된 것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만을 위해서 특별하게 구별해 놓는 것을 드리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드리기 위해서 따로 떼어놓는 것을 거룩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산 제물. 구약의 모든 제물은요, 살아있는 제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모두 죽여서 각을 뜨는 제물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여기서 왜 산 제물이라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 드린 제물 중에 살아있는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뭘까요? 하나님께 드린 것 중에 살아있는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으로 자신을 드렸지만 다시 부활하셔서 하나님께 드린 모든 것 중에 살아있는 제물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산 제물이란 예수님과 같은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같이 살아있는 삶으로 드리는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위 세 가지의 조건을 다 합쳐서 다시 설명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가치 있게 여기시는 것, 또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특별하게 구별된, 또 예수님과 같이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께 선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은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삶에 대해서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것을 무엇이라고 얘기하나요? 이것은 영적 예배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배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찬양 부르고 손 들고 뛰고 말씀 듣고 앉아있고 그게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받을 만하시게 하나님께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나의 삶에서 특별히 구별하여서 예수님처럼 사는 삶으로 떼어서 드리는 것이 곧 하나님께 살아있는 영적 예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건 저 하나님 예배합니다라고 입술로 고백하는 삶이 아니라 손만 들고 뛰고 감정적인 동료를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삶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삶이 되는 것, 하나님께 특별히 구별된 삶으로 사는 것, 예수님처럼 살아가기를 발버둥치는 삶의 모습 자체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세상이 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할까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우리가 드리는 영적 예배의 꼴을 한번 살펴보면 됩니다. 하나님께 드린 우리의 삶이 예배라고 하는데 우리 삶의 꼬라지가 어떤지 살펴보면 세상이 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는 하나님께서 가치 있어 하시는 것에 관심이 없고 사람이 가치 있어 하는 것에만 초점이 있습니다. 교회의 예배가 변질되는 이유는 사람의 만족을 쫓는 예배를 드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치 있어 하는 것은 더 이상 교회에게 가치 있어 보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거룩, 순결, 정결, 겸손, 인내, 절제, 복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가치 있다고 여기는 이것들에 대해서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까? 우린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이것들에 멋있다고 따라가고 있습니까? 죄를 짓지 않는 거룩한 삶이 진짜 가치 있어 보인다고 하면서 거룩이 가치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작은 죄 지은 것에 아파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 죄를 짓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지 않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순결이 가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왜 교회는 음란한 것조차 끊지 못하고 교회도 순결 앞에 넘어지는 인생이 되어지는지, 겸손이 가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고 싶어하고 남들이 무시하면 견디지 못해합니다. 인내가 가치 있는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 인내가 정말 가치 있는 것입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왜 빨리 주시지 않냐고 하나님께 불평불만합니다. 복음이 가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 믿는 것조차 숨기고 삽니다. 친구들이 예수님 믿는다라고 얘기하는 거 핍박하는 거 불편해해서 티도 안 내고 삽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삶을 구별해서 드리며 삽니까? 하나님께 삶을 구별해서 드린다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시간, 말씀 읽는 시간, 예배 드리는 시간이 그렇게 아깝습니까? 왜 시험 기간만 되면 학원 가는 시간은 그렇게 아까우면서 그렇게 지키려고 하면서 예배 드리는 시간, 그런 것들은 그렇게 쉽게 쉽게 타협합니까? 금요일 날 친구들이랑 놀러 가는 건 잘도 하면서 왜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에 나오지 않습니까? 며칠 전부터 계획한 가족 여행은 꼭 가야 한다고 주일 예배를 빠져먹으면서 왜 예배 시간은 지켜야 되겠다고 몇 주 전부터 발버둥 치지 않습니까?
구별은 남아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따로 떼어서 드리는 겁니다. 우리에게 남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건 구별이 아니라 구걸입니다. 학원 시간은, 친구 만나는 시간은, 가족 여행은 그렇게 그렇게 1년에 몇 번 없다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오늘 있을 예배는 삶의 마지막 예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며칠 전, 몇 주 전부터 계획을 조절하면서 하나라도 하려고 노력하는데 예배를 드리는 것, 기도하는 것, 말씀 보는 것에는 그 정도 노력도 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단둘이 기도하는 시간을 내는 것, 기도의 시간에 나와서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는 것, 그런 거 맞추는 게, 그런 걸 위해 내 삶을 조절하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하나님께 작은 시간도 떼서 드리는 게 그렇게 아까운데 뭘 더 드리겠다고 얘기합니까? 내 인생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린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한 시간도 아까운데 하나님을 위해서 미리 떼어놓고 구별하기는커녕 주일 예배와 금요 기도의 시간에, 또 말씀 보는 시간에 하나님께 나오라고 겨우 구걸해야 나오는 수준이 하나님께 정말로 정상인 예배를 드린다고 할 수 있습니까? 문제는 우리뿐만이 아닙니다. 한국 교회 모두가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제가 보니까 대학교를 섬기고 있습니다. 원하는 대학에 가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얘기합니다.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하면 하나님이 죽어있다고 얘기하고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대학에 합격해야만 기도가 응답된 거라 생각하고 좋은 학벌, 좋은 돈, 좋은 능력, 좋은 기회가 생겨야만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합니다. 왜 주시지 않는 건 은혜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한국 교회는 지금까지 자기가 원하는 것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교회가 자기 모습을 잃었습니다. 어떤지 압니까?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하는 교역자도 눈치를 봅니다. 시험 기간이 되면 하나님 만나는 예배보다 일타 강사 수업 듣는 게 더 중요한 여러분들에게 예배 나오라고 쉽게 얘기하지도 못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예배에는 목숨 걸지도 않으면서 학원 보강, 일타 강사가 온다, 연예인이 콘서트 한다, 다 갑니다. 인생에 진짜 간절한 문제가 있다면서 내 인생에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면서 기도의 시간에 안 나옵니다. 내 인생은 하나님 없으면 안 된다고 얘기하면서 내 인생 하나님이 좀 도와달라고 얘기하면서 새벽 기도 드리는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금식 기도하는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입시가 그렇게 중요하면, 시험이 그렇게 중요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게 기도해야 하지 않습니까? 스터디 카페에 가서 미친 듯이 공부하는 건 잘하면서 정작 간절하게 하나님을 구해야 할 때는 나가지 않습니다. 은혜 받으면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얘기하면서 정작 예수님이 있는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는 사람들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겠습니다 얘기하는데 십자가의 희생, 헌신이 필요한 자리는 힘들다고 내려놓고 도망갑니다. 그래놓고 뭐라고 합리화하는지 압니까? 내가 먼저 살아야 교회 헌신도 할 수 있지, 내가 먼저 살아야 살고 봐야 희생도 할 수 있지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습니까? 예수님은 죽을 만한 상황 가운데서도 자기를 죽음으로 드렸습니다. 자기 인생을 위해서 1년 재수하는 것에는 그렇게 당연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많은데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서 1년 드리겠습니다. 내 80평생, 90평생, 100평생에 1년 하나님께 드리는 거 아깝지 않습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나의 인생이 더 중요하죠. 나의 인생이. 하나님께 1년을 드리겠다고 얘기하는 사람 있습니다. 그런 사람 보면서 와, 진짜 믿음 대단하다. 앞에서 얘기하죠. 뒤에 가서 뭐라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라 얘기하지 않습니까? 저렇게 살아가지고 자기 인생 감당할 수 있겠나? 저 1년이 아깝지 않겠나? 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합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 십자가에 달리실 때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도망간 제자들 보면서 와, 진짜 어리석다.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지? 욕하면서 정작 여러분은 예수님이 계신 곳에 관심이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교회가 세상에게 예수님을 보여줄 수 없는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신 그곳에 교회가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없는 이유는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고 교회가 예수님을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교회가 없습니다. 이웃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교회가 없고 친구를 위해 자기 걸 희생하는 교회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세상이 미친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해도 순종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인생의 문제가 생기면 돈을 찾는 데는, 도와줄 사람을 찾는 데는 급급한데 기도하는 교회가 없습니다. 교회가 예수님처럼 살지 않는데 어떻게 세상이 교회를 보고 예수님처럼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은 이따위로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은 이따위 취급을 받으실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는 절대로 결코 병신 같은 제물, 더럽고 냄새나고 썩은 죽은 제물을 드리는 그런 허접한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진정한 영적 예배는 하나님께서 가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에 목숨을 거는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남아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따로 떼어서 특별하게 구별하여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목숨을 던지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말씀을 따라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의 2절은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의 구체적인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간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씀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영적 예배의 세 가지 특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두 번째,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세 번째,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뭔지 분별하는 것이 영적 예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씩 떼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마라. Do not conform to this world. 무슨 말입니까? 이 세상에 순응하면서 살아가지 말라는 겁니다. 이 세상을 따라가지 말라. 이 세상과 같이 행동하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선 우리 삶에 새로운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세상이 원래 그러니까 믿음도 원래 그렇다고 치자. 그런 마인드를 버려야 합니다. 세상이 다 괜찮다고 하니까 믿음도 다 괜찮은 거라고 생각하자. 버려야 합니다. 믿음은 원래 이 세대를 본받지 않기 때문에 세상과 다른 것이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본받을지 결정해야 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으면서 세상이 그러니까 우리도 그래도 돼 라고 순응하며 살아갈 것을 본받을 것인지, 아니면 세상과 다르게 세상이 괜찮다 하더라도 우리는 아니야 라고 고백하며 믿음을 본받으며 살아갈지 결정해야 합니다. 인생은 무언가를 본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하나님을 본받지 않고 믿음을 본받지 않으면 세상을 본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결정해야 됩니다. 무엇을 본받을 것인지, 무엇을 따라 살 것인지, 무엇과 같이 생각하고 행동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 특징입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영적 예배에 필요한 두 번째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필요한 것이 있죠. 우리가 보통 변화한다, 변화된다라고 얘기하는 능동형이 아니라 변화를 받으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변화된 너희의 삶을 하나님께 받으라는 것입니다. 마음가짐을 고쳐먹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변화된 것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는 변화는 결코 쉽지 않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고쳐먹지 않으면 변화될 수 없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변화되는 것은 어렵습니다. 마음가짐을 새롭게 고쳐먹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것이 쉽습니까? 단단히 마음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던 것과 다르더라도 살겠습니다. 마음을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변화받는다는 것은 내 마음을 조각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조각칼에 나의 마음을 내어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조각칼이, 말씀의 칼이 나를 도려내면 안 아프겠습니까? 나를 도려내면 아픕니다. 아픈 것들을 견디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죄를 성령의 불로 태워야 합니다. 불타는 게 안 아프겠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오던 나의 삶에 저항하면서 살아가는 일이 되어야 합니다. 이전까지 가지고 있었던 썩어 빠진 정신 상태, 그런 마음으로는 절대 변화될 수 없습니다. 굳게 마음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엇이든 순종하겠습니다. 다짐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해야만 변화받을 수 있는 인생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예배의 특징은요, 세 번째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삶입니다. 분별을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위조 지폐와 진짜 지폐를 구별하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할까요? 분별하기 위해선 진짜 기준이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 구별하기 위해서, 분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특별히 어떤 기준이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선 이 기준을 명확하게 알아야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곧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끊임없는 교제를 해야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의 병신 같은 제물로 드리는 삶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멀리 있고, 하나님을 예배하겠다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죄로 얼룩져 있는 나의 삶밖에 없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런 우리 삶에게 경고합니다. 그렇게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로 너의 삶을 살아라. 그렇게 살기 위해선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세상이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도 돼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다른 것을 믿음을 본받는 삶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 삶과 다르더라도 마음을 새로 먹고 순종하겠습니다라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무엇이 필요한가요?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분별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아는 사람, 하나님을 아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대를 분별하고 변화를 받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여러분의 마음과 삶을 하나님께 예배로 드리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삶을 다하십시오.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드리고 싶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정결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그것만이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께 우리 삶을 영적 예배로 드리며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우리 삶을 드리는 방법입니다. 우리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